그래서 제가 디벼주마 책을 2000년도에 썼어요. 그 책이 어떻게 나왔냐면 제가 삼성 그만두고 나서 영화 하겠다고 나왔거든요. 영화 해야지 나왔는데, 예, 그 당시에 유니텔, 뭐 천리안, PC통신을 하던 때라 제가 영어에 관심이 있으니까 유니텔의 영어 동호회에 가입이 돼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백수가 됐잖아요. 집에서 그거 뚝뚝 눌러보니까 사람들, 그때는 이제 게시글 형태로 해갖고 글을 올렸어요. 지금과 같이 인터넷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윈도우 환경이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상하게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진짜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냥 드린 말씀이 아니고. 그래서 야, 여기 안에 이 그 영어 동호회 안에 있는 사람들만 이상하게 공부를 하나 보다. 참 안타깝네. 그래서 제가 그냥 글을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 글을 올렸어요. 올렸더니 조회수가 이렇게 뜨잖아요. 뭐 월등하게 조회수가 올라오는 거예요. 재밌죠? 예? 그렇죠? 예, 뭐 일베 회원들도 그것 때문에 한다고 그러던데. 그래서 비하는 거 아닙니다. 어차피 그게 사실이니까. 조회수가 올라가서 사람들이 뭐 댓글을 어떻게 달렸는지도 그 형태도 기억 안 나는데 달려갖고 어우 빨리 왜 안 올려주냐 그래서 사람들이 기다리네. 그래서 이틀에 하나씩 올리기로 해갖고 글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올려서 그거를 어느 출판사에서 보고 야 이거 책으로 내자 해갖고 제가 그냥 그걸 책으로 낸 게 디벼주마예요. 굉장히 즉흥적으로 쓴 글입니다. 그 글이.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엔 장난을 되게 많이 해놨어요. 제가 쓰면서 재밌게 하려고, 예, 그 당시에 딴지일보라고 그 말투 그걸 입고 제가 뒤로 자빠진 줄 알았거든요. 웃겨서. 야 이거 재밌네. 나도 그렇게 해봐야지. 그래갖고 막 이렇게 쳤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책을 거의 낼 때 이제 깨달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니 왜 학교, 제가 이제 발견을 한 거죠. 말을 어떻게 만들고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근데 왜 선생님이 안 가르쳐 줬을까? 잘 들으세요. 제가 얼마나 멍청했는지. 선생님이 왜 안 가르쳐 줬지? 그리고 반에서 공부 잘하는 애 걔네들도 알고 있었단 얘기 아니야. 왜 안 가르쳐줬지? 야, 이거 희한하다. 그래서 저는 또 우리 반에 들어오는 선생님만 원망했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 국민이 다 모르고 있는 거예요.